나 왔어.
어서 와. 주말 잘 보냈어?
응. 또 놀러 다녀왔더라.
내가 올린 사진 봤구나.
그럼 그럼 어땠는지 이야기 좀 해줘.
짜잔, 이 사진 봤어? 여기는 울산의 간절곶이야. 한반도에서 해가 가장 일찍 뜨는 것으로 유명해. 소망 망원경으로 먼 바다도 볼 수 있고 엄청 큰 소망우체 통해서 기념사진 찰칵. 넓은 바다가 보이는 해안가는 또 얼마나 멋지던지. 하지만 바람에 날려가지 않게 조심하라고. 으아! 그리고 이곳에선 바다 말고도 멋진 전시품을 볼 수 있었어. 오, 이 신남을 주체할 수 없어. 아쿵.
우와, 멋지다. 또 어디 다녀왔어?
주전 몽돌 해수욕장에 다녀왔어. 엄청 큰 다리가 있었어. 바다와 큰 배들까지 볼 수 있어서 정말 웅장했다고. 모래 해변과는 전혀 다른 매력. 사색을 즐겨보고 몽돌 찜질까지.
오, 다 같은 바다가 아니구나.
응, 맞아. 그 다음은 멋진 절경을 감상할 수 있는 대왕암이야. 나의 도전의식을 자극하는 출렁다리가 있었지. 호기롭게 한 걸음, 한 걸음, 할바! 역시 땅을 밟고 살아야 해. 아름다운 해안 산책로도 즐기고 멋진 절경까지. 사진을 남기는 것도 잊지 않았지. 아쿵!
우와, 보기만 해도 마음이 시원해져. 다음은 어디야?
우리나라 제이 호 국가정원인 태화강 국가정원이야. 꽃이 나인지 내가 꽃인지. 가을엔 풍덩 뛰어들고 싶은 분홍 물결이 출렁거려. 아련한 눈빛으로 한껏 멀리서 꿩도 볼 수 있고 오리 친구들도 있어. 룰루랄라. 그 다음은 태화강에서 유명한 십리나 되는 대나무 숲. 오호, 그렇군요. 끄덕끄덕. 나를 따르라. 컥. 이렇게 나의 울산 여행은 끝이 났어.
부러워. 다음엔 나도 꼭 같이 가.
당연하지. 다음에 함께 가자.